안녕하세요. 채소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유방암 전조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사실 지극히 개인적인 전조 증상이기 때문에 혹시 찾아보신다면 좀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제 처음에 느꼈던 거는 멍울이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20대 초반이었나 중반쯤에 섬유선종이 생긴 적이 있어서 맘모톰이라는 시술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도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고, 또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유 수유를 하고 남은 그 모유 찌꺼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그 멍울이 만져지고 나서 오케탄이라는 단유 마사지를 전문 간호사님한테 받았었는데, 그 경험이 많으셨던 마사지사분이 이거는 암 아닌 것 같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그냥 한번 정기 검진이나 한번 받아봐라. 보통 모유수유를 끝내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정기 검진을 받으라고 보통은 안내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마사지를 받아도 멍울은 뭐 작아진다? 뭐 사라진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서 그래도 자꾸 멍울이 신경이 쓰여가지고 인터넷에 유방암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었는데, 보통 인터넷에 나온 대표적인 증상이 첫 번째, 멍울이 만져진다. 두 번째, 겨드랑이 쪽에 멍울이 만져진다. 세 번째, 멍울이 딱딱하고 움직이지 않는다. 네 번째, 유두에 약간 피 섞인 분비물이 같이 나온다. 다섯 번째, 그 가슴 자체가 함몰이 되거나 오히려 부어 보이는 느낌이 든다. 여섯 번째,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좀 딱딱해진다. 변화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멍울 이외에 어떠한 증상도 없었어요. 크기도 제가 제일 큰 멍울 사이즈가 3.7cm인데 그냥 처음부터 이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크기 느낌이.
근데 이제 제가 유방암에 걸려서 유방암에 대해서 더 자세히 뭐 책도 보고 인터넷도 좀 뒤져보고 카페나 블로그도 찾아보고 뭐 의사 선생님이랑 교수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 대표적인 증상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수가 높거나 유방암이 진행이 좀 많이 된 경우가 그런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무서운 건 저는 유방암 3기예요. 모든 정밀 검사를 통해서 3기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멍울 말고는 증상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좀 멍울이 만져지는 것 같아서 신경이 쓰여 라고 하는 경우에는 한번 촉진을 해보세요. 만져봤을 때 되게 매끄럽다. 매끄러운 약간 구슬 같다, 콩알 같고 완두콩 모양 같이 매끄러운 느낌이다 하면 저도 그때 섬유선종을 겪어봤기 때문에 보통은 섬유선종의 가능성이 제일 크고 뭔가 만졌는데 울퉁불퉁하고 조금 매끄럽지 않은 느낌이다 하면 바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터넷에는 멍울이 되게 뼈에 붙은 것처럼 딱딱하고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는데 제가 갖고 있었던 멍울 같은 경우에는 움직였어요. 막 움직이고 말랑말랑하기도 했기 때문에 더 별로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30대부터 40대가 그 나라에서 주기적으로 검진 대상이 되지만 30대 이후는 자가 촉진을 조금 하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 자가 검진을 꼭 해보시고 사실은 만져지지 않았을 때 검진을 받아야 우리가 흔히 듣는, 흔히 얘기하는 유방암 초기다. 그런 경우는 1기. 근데 좀 만져졌다. 그럼 보통 한 2cm 정도 보거든요. 만져지면 한 2cm는 된다라고 느껴지는데 그게 한 유방암 2기부터 시작을 해요. 유방암은 초기, 중기, 심지어는 4기여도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고 4기여서 말기여가지고 더 이상 치료를 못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초기에 발견하는 게 치료도 조금 더 짧아질 수도 있고 덜 힘들 수도 있고 가슴을 수술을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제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전조 증상에 대해서 맹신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만져보시고 초음파 검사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아파 보니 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계속 멍울이 만져지니까 단유한 지도 됐고 그래도 한번 검사를 받아보자 해서 저는 좀 유명한 1차 병원에 갔는데 그 원장님이 여러 개의 혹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거 그냥 다 그냥 대수롭지 않게 보시다가 제일 컸던 그 3.7cm짜리 멍울을 보자마자 딱 한마디 하셨어요. 이거는 암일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은 했는데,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요새는 초음파를 같이 영상을 볼 수 있게 누워서 볼 수 있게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잘 모르는 제가 봐도 경계가 굉장히 울퉁불퉁했고 고르고 이쁘지 않더라고요. 초음파 검사 시에 C1에서 C6까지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이거는 물론 조직 검사를 해야 정확히 나오는 거긴 하지만 보통 저는 초음파만 보고 C4B라는 그런 원장님이 소견을 내주셨어요. 그거는 유방암 걸릴 확률이 10에서 50%인데 50% 암일 수 있고 암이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 그 3일이 정말 많이 피가 말랐던 것 같아요. 잠도 안 오고 밥도 안 들어가고 그냥 심장이 멎을 것 같이 너무 불안하고, 근데 안 울었어요. 저는 그 결과 3일 내내 울면 왠지 유방암일 것 같다고 제가 인정을 하는 것 같아서 정신승리로 울지 않았어요. 결과 나오면 그때 울게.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 저는 유방암으로 판정을 받았지만, 하지만 C4B라고 해서 조직검사를 했다고 해서 모두가 유방암인 건 아니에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전조 증상에 대해서 사실 이게 개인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조금 고민을 하긴 했는데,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 제가 그 조직 검사를 기다리는 3일이 너무 괴롭고 고통스러웠어요. 마음 심적으로. 그래서 블로그나 인터넷에 카페 등 이런 곳에 10호비라는 소견을 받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암일까요? 이런 식으로 글도 많이 올리고 여러 군데를 많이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그때 올린 그런 글이나 댓글을 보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쪽지를 주세요. 저도 초음파를 보고 조직 검사를 했는데 암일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이런 경우 암인가요? 이런 식으로 쪽지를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때 그 마음이 뭔지 너무 잘 알겠어서 제가 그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아마 그분들도 정말 피마르는 시간을 보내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생각보다 유방암, 제가 유방암 환자여서 그런 것만 들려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많더라고요. 보통 유방암 20, 30대 젊은 유방암은 예후가 좋지 않다라고 해요. 왜냐면 보통 40대부터 검진을 받게끔 법으로 정해져 있고, 사실 20, 30대는 너무 어리죠. 젊고. 그래서 내가 아플 거라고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검사 시기가 늦춰지고 그거를 발견하기까지 병원에 가기까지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1기, 2기 초기에 가는 게 아니라 한 3기, 4기 정도 됐을 때, 많이 진행이 됐을 때 가기 때문에 예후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30대 유방암이잖아요. 3기고. 항암치료 진짜 힘들어요. 힘들고 괴롭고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을 만큼 너무 힘든데, 오히려 젊어서 더 잘 견뎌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더 건강한 젊은 체력이기 때문에 그래도 견딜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 치료받을 수 있고, 제가 3기라고 선고를 받자마자 교수님은 정말 따뜻한 눈빛으로 저한테 딱 한마디 해주셨어요. 우리는 완치를 목표로 치료를 합니다. 치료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치료가 어떻게 해내가야 될지는 의사 본인이 다 생각을 하고 해낼 테니까 잘 견뎌내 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전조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처음으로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제가 말로 하면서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 너무 어색하네요. 이따가 편집하면서 다시 이 영상을 보면서 할 생각에 벌써 손발이 오그라드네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막연히 그냥 지금 너무 힘들 때 우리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하지 못해서 그 순간에도 엄마는 너희들 옆에 오래오래 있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570명이 넘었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친구도 570명은 없거든요. 제 모든 지인이면 다 끌어도 570명은 없어요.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잘 이겨낼게요.